안녕하세요. 폭발설계사TV입니다. 8월 29일 관심 종목 영상이고, 일단은 금요일날 미국장이 전체적으로 좀 많이 빠졌죠. 이제 파월이 강력한 금리 인상을 시사하는 발언을 하면서 미국장이 나스닥 같은 경우에 4%, 다우는 3% 요 정도 빠졌습니다. 그래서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지금 12,000선, 그 다음에 11,700, 11,650 요 정도 선이 지금 이제 지지 라인으로 보이는데, 요 지지 라인 한번 지켜주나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이제 제가 저번 주 수요일 그 폭락장 대처하는 영상 올렸었는데, 이제 내일 같은 경우에는 바로 적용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때 제가 설명드리면서 지금 폭락장 같은 경우에는 재료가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금리 인상이다. 이제 미중 갈등이나 우크라이나 전쟁이나 모두 이제 인플레이션을 또 고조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고, 이제 키워드는 항상 인플레이션이라는 걸 기억을 해야 된다. 그리고 이런 인플레이션 상황에서 이제 개미가 할 수 있는 상품이 뭐가 있나 이제 제가 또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이제 지수를 베이스로 하는 인버스 상품이나 아니면은 각종 원자재를 베이스로 한 펀드 상품이라던가, 선물도 있는데 선물까지는 제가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주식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이제 인플레이션 고조됐을 때 좀 우리가 볼 수 있는 주식 제가 이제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좀 보기에는 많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조금 간추려 보려고 하는데, 일단은 천연가스 주부터 말씀드리자면은 대성에너지랑 지에스이 요 정도가 있는데, 최근에 천연가스 가격이 거의 역사상 신고가 요렇게 기록을 하면서 이렇게 저점에 있던 애들이 좀 많이 올라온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대성에너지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저점에 있던 애들이 좀 상승을 많이 해줬죠. 그래서 얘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실 이제 좀 올라왔기 때문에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해서 이제 3봉까지 찍을 수는 있겠지만 먹을 자리가 좀 그렇게 커 보이진 않고요. 지에스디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1, 2, 그다음에 3, 3까지 이제 찍을 수 있는데 먹을 자리가 그렇게 커 보이진 않고, 얘네가 이제 이렇게 고점 뚫어가지고 더 갈 수도 있겠지만 그러려면은 더 이렇게 모멘텀이 필요한 것 같고, 그리고 식량주 같은 경우에도 제가 계속해서 여러 번 좋다고 말씀드리죠. 그래서 이런 곡물주 같은 경우에는 이런 곡물 가격의 인상 이런 거에도 수혜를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 인플레이션이 생기면은 당연히 곡물 가격이 상승을 하겠죠. 그다음에 전쟁도 마찬가지고요. 전쟁 나면 인플레이션 고조, 그 다음에 곡물 가격 상승 이런 식으로 이어지고, 그 다음에 곡물 같은 경우에는 요새 이제 세계적으로 이상기후들이 굉장히 많죠. 뭐 가뭄이라던가 뭐 태풍이라던가 여러 가지 이상기후들, 이런 거에 또 피해를 받으면은 곡물 가격이 또 상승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식량주 이렇게 하나만 해도 이제 얘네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뭐 한탑, 효성, OMB, 남해화학, 뭐 이지바이오 이렇게 쭉 있는데, 뭐 당연히 본인이 실력이 있고 이제 고수시라면은 뭐 하나 마음에 드는 자기가 제일 적합하다고 하는 종목을 뽑아가지고 이제 하셔도 상관없겠지만은, 이제 제가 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뭐 여기 중에서 그래도 이제 좀 마음에 드는 거 세네 개 정도를 골라서, 이제 같은 식량 섹터라고 해도 상승률 같은 게 좀 틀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세네 종목에 이렇게 본인이 넣을 비중 같은 거를 좀 조절하는 거를 좀 추천드리고요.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얘네는 아직 좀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좀 많이 남아 있거든요. 아직도 바닥권입니다. 뭐 팜스토리도 그렇고 대주산업도 아직 거의 바닥권이죠. 대한제당, 뭐 미래산업, 미래생명자원, KC피드, 신송홀딩스. 그래서 아직까지 얘네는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는 거 기억하시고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얘네는 완전히 단타만 한다기보다는 뭐 12월 그 다음에 내년까지 좀 느긋하게 보면서 스윙이랑 단타를 좀 병행하는 식으로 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식량 다음으로 또 제가 요새 관심 있게 보는 종목이 미중 갈등 관련주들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희토류 관련주들이 있겠죠. 그래서 유니온 머티리얼, 얘 같은 경우가 이제 대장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리고 이미 이제 바닥권에서 이렇게 2배 정도 상승세가 나와서 얘는 조금 아쉽네요. 뭐 티플렉스, 뭐 동국 RNA 얘네들이 조금 덜 오르긴 했는데 유니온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희토류 관련주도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요새 사실 제가 제일 좋게 보는 거는 방산주 애들이거든요. 지금 뭐 미중 갈등 막 미쳐 돌아가는 거 아시죠? 그래서 빅텍부터 시작해서 스페코, 한일단조 요런 애들이 있는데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자, 차트 생긴 거 한번 보세요. 빅텍도 요렇고 이제 스페코 이렇게 생겼죠. 한일단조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제 눈치 빠르신 분들은 바로 아시겠지만 차트가 다 똑같이 생겼습니다. 그럼 요거는 뭘 의미하냐? 하나의 돈 많은 세력이 얘네를 한꺼번에 관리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은 얘네 지금 다 세력이 붙어있는 상태고, 지금 차트도 보시면은 지금 쏘기 직전입니다. 텍도 그렇고 스페코도 그렇고 지금 여기서 그냥 이렇게 나오는 게 너무 자연스럽거든요. 얘네 같은 경우도 단타, 중장기 그냥 병행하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일단 얘네는 날짜는 11월 말까지 보고 있습니다. 이따가 왜 11월 말인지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뭐 미중 갈등 대단하다고 난리냐 이러실 수 있는데 일단 뉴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얼마 전에 낸시 펠로시 미국 하원의장이 대만 방문한 거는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중국은 이제 무역 시위를 이어가면서 대미 군사 대화 채널과 기후변화 등의 이제 협력 중단을 선언했고요. 이제 펠로시 의장에 대한 제재에 착수하면서 보복 조치 수위를 한껏 끌어올렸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래서 얘네 둘이 대만 해협을 둘러싼 이제 갈등을 계속 빚고 있는데, 그래서 얘네가 왜 그러냐 보시면은 대만 독립국 인정하는 대만 정책법, 일단은 표면상의 이유는 요겁니다. 대만 정책법. 그래서 펠로시 하원의장이 왔다 간 다음에 뭐 중국이 대만 해협 중간선을 넘어가지고 군용기랑 뭐 함정 수십 대를 보내서 군사적 위기를 고조시켰다, 이런 식으로 나오죠. 이제 보시면은 미중 반도체 패권 경쟁, 이제 다시 말하자면은 G1 세계 최강의 자리를 놓고 얘네 둘이 지금 갈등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반도체 패권을 가진다는 거는 이제 세계 최강국이 된다는 어떤 그 상징적인 의미를 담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아무튼 그래서 얘네가 둘 다 지금 치고받고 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예를 좀 보여드리자면은 미국이 뭐 중국 항공사, 항공편, 뭐 운항 정지 이런 식으로 나오고, 그다음에 아까 뭐 하원의장 돌아간 다음에 뭐 중국도 대만 해협을 넘어가지고 뭐 군사를 보내고 뭐 이랬다고 했죠. 미국도 군함 몇 주 뒤 뭐 대만 해협 통과한다. 또 여기 보시면은 미국이 ICBM 이런 식으로 이제 시험 발사하는 거, 그리고 펠로시가 돌아간 다음에도 미국이 또 상하원 의원을 보내가지고 대만을 방문했다고 합니다. 아까 제가 이 방산주 같은 경우를 왜 11월까지 본다고 말씀드렸냐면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미중 정상이 11월에 이제 대면할 듯 해가지고 외교전을 한다고 합니다, 그때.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미중 정상은 첫 대면 11월 인도네시아에서 열리는 G20 정상회의에서 이뤄질 전망이다. 그래서 뭐 얘네 대화가 뭐 어떤 식으로 갈지는 뭐 아무도 모르는 거겠지만, 혹시나 좋게 흘러가면은 뭐 이제 방산주 이제 그 다음에는 더 볼 것도 없으니까 일단 리스크를 회피를 하고자 기간 같은 경우에는 이 11월 정상회의 전까지 보시면 제일 좋을 것 같고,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빅텍, 스페코, 한일단조 요 정도 지금 방산주, 전쟁 수혜주 이런 걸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제가 희토류 관련주도 말씀드렸죠. 희토류 관련주도 말씀드렸는데 조금 최근에 좀 가파르게 올라온 게 아쉽다, 먹을 게 많이 없을 것 같다, 이런 말씀 드렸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식량주 말씀드리면서 얘도 이제 중단기 병합하면서 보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 인플레이션의 수혜 받을 수 있는 종목들이고요. 그리고 세계 지금 각종 이상기후들, 뭐 가뭄, 태풍 요런 거에도 수혜 받을 수 있는 주식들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관심 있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계좌 잘 지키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 8월 29일 관심 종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